여러분, 산책 자주 하십니까? 네, 우리 동네는 산책할 수 있는 곳이 많아서 좋은데, 저는 이 교회 앞에 우리 보면은 우리 메타세콰이어가 심겨진 그 산책로가 있습니다. 여기 포스코로 갈 수 있는 그 길인데요. 사람도 별로 없고 길이 너무 멋있어요. 처음 별내 왔을 때보다 지금 더 울창해지고 갈수록 그 숲이 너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그 길을 걸으면서 거기 나무를 참 많이 심어놔서 좋긴 한데, 야, 이건 너무 빽빽하게 나무를 많이 심어놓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여유 있게 심어야 나무들이 좀 넉넉한 공간에서 잘 자랄 것 같은데, 이 큰 메타세콰이어를 이렇게 빽빽하게 심었을까 하는 그런 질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산림 전문가의 그런 설명들을 좀 찾아보니까 대개 어린 나무는 커다란 엄마 나무에 우거진 가지들이 만든 그늘에서 수십 년을 보낸다고 합니다. 그 그늘 아래에서 어린 나무는 햇빛을 적게 받기 때문에 천천히 자라게 되고, 또 천천히 자라기 때문에 밀도가 높고 단단한 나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탁 트인 들판에 나무를 심으면 주변에 큰 나무들이 없어서 어린 나무는 햇빛을 듬뿍 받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지만, 그렇게 빠르게 성장하면 나무가 무르고 밀도가 낮은 나무가 된다고 합니다. 나무가 무르고 밀도가 낮으면 썩거나 곰팡이가 잘 번식하고 질병에 취약해져서 어른 나무로 성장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미국의 글래스고 대학교의 생물학 연구팀이 물고기로 실험을 했습니다. 어린 물고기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한 그룹은 조금 차가운 물에, 한 그룹은 조금 따뜻한 물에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차가운 물속의 물고기는 일반 물고기보다 느리게 자라고, 따뜻한 물속의 물고기는 일반 물고기보다 빨리 자랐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두 그룹의 물고기를 다시 정상 온도의 물에 넣었더니 결국 모두 정상적인 물고기로 성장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에 조금 차가운 물에서 느리게 성장한 물고기는 평균 수명보다 30% 더 오래 살았고, 반면 조금 따뜻한 물에서 일반 물고기보다 빨리 성장한 물고기는 평균 수명보다 15% 일찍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 이유를 연구했는데 그 이유는 인위적으로 성장을 촉진시키면 이 빠른 성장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다 보니 그렇게 급하게 성장하느라 이 손상된 세포 조직을 관리하거나 회복하는 것을 제대로 못하게 돼서 몸은 크지만 건강이 좋지 못해 빨리 죽는 것이고, 반대로 느리게 성장하는 경우에는 이 성장하는 것보다 관리와 회복에 할당하는 에너지가 증가해서 더 단단하고 건강하고 오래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무든 물고기든 무엇이든 남보다 빨리 성장하는 것이 좋아 보이지만 때로는 인위적인 성장, 지나치게 빠른 성장은 오히려 역효과를 내기 쉽다는 것을 이 이야기들이 보여줍니다. 성장을 지향하다가 정말 놓쳐서는 안 될 것을 놓쳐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비슷합니다. 누구나 성장을 좋아하고 성공을 좋아합니다만 그것만 쫓다 보면 정말 내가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을 잃어버리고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고 역효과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신앙인들은 이 부분을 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 이 땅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도 세상에서 잘 살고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신앙인들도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다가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 신앙적인 가치들을 타협하고 양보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들도 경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의 여러 왕들 중에서 아합이라는 왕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다윗이나 솔로몬 같은 왕은 많이 들어봤어도 이 아합 왕 이런 이름은 처음 들어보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을 이 역사를 보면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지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되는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왕국 초기인 다윗과 솔로몬 시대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은 큰 번영을 이루고 인근 지역을 평정하고 굉장히 평화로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남북으로 분열되면서 국력이 약화되기 시작했고, 특히 북왕국 이스라엘에서는 끊임없이 이 반란 사건, 반역 사건이 일어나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아주 불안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아합 왕도 그의 아버지가 반란을 일으켜서 왕이 되었고, 그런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아직 안정적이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특히 그 당시에 가장 큰 문제는 북쪽에 아주 강력한 아람이라는 나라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며 공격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북왕국의 아합 왕은 즉위 초에 국내외적으로 아주 좋지 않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아합 왕은 굉장히 머리가 비상하고 정치적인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그 불안한 정세를 해결하기 위한 묘안을 내놓았는데, 그것은 아람의 압박에 대항하기 위해서 그 아람과 맞먹는 힘을 가지고 있는 다른 나라와 손을 잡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솔로몬 시대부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던 북쪽의 시돈, 즉 페니키아와 밀착해서 그들을 통해서 정치적, 경제적 안정을 누리고자 했습니다. 아합의 그런 정책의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그의 정책은 효과를 발휘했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이 아합 왕의 시대에 유례없는 안정과 발전을 이루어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성공적인 통치를 이루어낸 아합 왕의 마지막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그 아합 왕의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는 굉장히 비참한 장면입니다. 그렇게 인생이 끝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똑똑하고 능력 있는 아합 왕이 왜 그렇게 불행하게 인생을 마감하게 되었을까? 첫 번째, 그의 결정적인 실수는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가장 잘한 일이었던 시돈과 동맹을 맺을 때 벌어집니다. 당시 고대 시대에 이웃나라와 동맹을 맺기 위한 방법은 왕족들끼리 정략 결혼을 하는 것이었는데, 아합은 시돈과 동맹을 맺기 위해서 시돈의 공주인 이세벨과 결혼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시돈이라는 나라는 바알 종교가 매우 성행하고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아합이 결혼한 시돈의 공주 이세벨은 바알 종교에 아주 심취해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시돈과 동맹을 맺기 위해서 이세벨과 결혼을 하고 이세벨이 이스라엘에 들어오면서 시돈의 바알 종교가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물론 그전에도 이스라엘의 바알 종교의 영향이 없진 않았지만 시돈과의 동맹을 계기로 바알 종교가 아예 국가적인 차원에서 받아들여지게 된 것이에요. 북왕국의 수도 사마리아에 바알의 신전과 제단이 만들어지고 바알 종교를 위한 제사장들을 국가적으로 양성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알 신학교가 생긴 거죠.
남왕국의 수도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다면 북왕국의 수도 사마리아에는 바알의 신전이 세워진 것입니다. 아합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가 아니라 바알도 믿고 섬길 수 있는 나라로, 바알 종교를 합법적인 종교로 인정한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어도 되고 바알도 믿어도 되는, 요즘 말로 하면 일종의 종교 다원주의적인 정책을 펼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라고 믿었던 사람들, 이게 당연한 건데 그렇게 믿었던 사람들은 사실은 국가의 종교 정책을 거역하는 그런 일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아합 왕에 대해서 성경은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였다. 또 아합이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아합 시대가 이전 시대와는 달랐다는 것이에요. 무엇이 달라지게 됐습니까? 이전에는 하나님만 믿는 신앙이 옳은 것이고 우상을 섬기는 것은 죄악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하나님만 믿지 않아도 되고 우상을 섬기는 것도 죄가 아닌 시대가 된 것입니다. 너무나 큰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아합의 이런 정책은 정말 괜찮은 것인가요? 국내외적으로 불안하고 위험한 시기에 이 시돈과 동맹을 맺은 것은 현명하고 탁월한 외교 정책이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안정을 이루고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고 특히 아람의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아합 왕은 그래서 나라를 위기에서 건져낸 훌륭한 왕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부와 안정과 명예는 모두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부와 안정은 이루었지만 하나님은 잃어버린 것이에요. 아합이 아무리 훌륭한 일을 하고 나라를 부강하게 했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이룬 것이라면 그 끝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프랑스의 작가 알베르 까뮈의 오해라는 희곡이 있습니다. 유럽의 어느 한적한 시골의 한 모녀가 평화롭게 흐르는 강 언덕 위에서 작은 여인숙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 모녀는 돈을 벌어오겠다고 집을 나간 아들이자 오빠인 장이라는 이름의 오빠를 기다리며 여인숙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평범한 모녀였지만 그들에게는 남모를 비밀이 있었습니다.
이 시골 마을에서 여인숙을 해가지고 얼마나 돈을 벌 수 있었겠어요. 별로 돈을 벌 수 없었던 모녀는 투숙객 가운데 돈이 있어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몰래 음식에 독약을 타서 죽인 뒤에 시체를 강물에 던져버리고 지갑과 가방을 뒤져서 돈을 챙기는 그런 무서운 범죄를 아무도 모르게 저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한 남자가 투숙합니다. 그런데 이 남자는 사실은 이 모녀의 아들이자 오빠인 돈을 벌기 위해서 집을 나간, 그리고 그동안 그토록 기다렸던 그런 남자였어요. 아들이자 오빠였어요. 이 사람은 어려서 객지에 나가서 성공을 했고 드디어 20년 만에 집에 돌아온 겁니다. 어머니와 여동생에게 깜짝 선물을 주고 싶어서 신분을 숨기고 숙박을 한 거죠. 모녀는 20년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자기 아들이며 오빠인 투숙객을 알아보지를 못했고 천연덕스럽게 그 투숙객을 독살합니다. 이튿날 아침 모녀는 늘 그랬던 것처럼 자신들이 죽인 그 시신을 강물에 던져버리고 그의 지갑을 뒤졌습니다. 지갑에서 돈을 꺼내다가 그의 신분증을 보고서 두 사람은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독약을 먹여 죽인 그 투숙객이 사실은 자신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아들이고 오빠였던 것입니다. 큰 충격을 받은 모녀는 시체를 버렸던 강물에 자신들의 몸을 던지며 이 희곡은 끝이 납니다. 여러분, 이 희곡의 제목은 오해입니다. 무슨 오해를 말하는 것일까요? 사람들은 돈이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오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해는 범죄는 감춰질 수 있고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지만 결국 죄는 드러나고 그 끝은 불행해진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합은 세상의 부와 성공과 칭찬과 명예와 명예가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법을 조금 떠나서 조금 죄를 짓고 다른 것을 조금 섬기고 믿음을 조금 양보하고 그래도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해봤더니 모든 것이 잘 풀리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선택은 분명히 오해였고 오산이었습니다. 정말 타협해서는 안 된 믿음을 타협하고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세상의 가치와 성공을 추구하는 삶은 결국 너무나도 불행하고 비참하게 마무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갈등에 부딪히는 문제는 어쩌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시고 주님으로 믿는다고 하면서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선행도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세상의 성공의 가치들, 나를 즐겁게 해주는 것들을 취하기 위해서 살짝살짝 하나님의 법을 떠나기도 하고, 믿음을 잠깐 내려놓고 돈을 따르기도 하고, 믿음 없는 사람들처럼 말하고 행동하기도 하고, 그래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고 그랬더니 오히려 더 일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큰 오해와 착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아합은 그렇게 획득한 성공의 기쁨이 철저히 무너지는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 안 믿어도 성공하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사실 그래서 타협하게 되는 것이겠죠. 아합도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을 믿는 시돈 사람들을 보니까 괜찮아 보이고 이스라엘보다 더 잘 살고 부강하고, 그래서 저게 맞는 것이구나. 그러나 그렇게 획득된 행복이 언제까지일 것 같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모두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입니다. 믿음대로 살았는지, 믿음과 세상을 줄타기 하면서 두 신을 섬기면서 살았는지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가 손해를 보고 잘 안 될 것 같아도 믿음으로 살고 말씀으로 살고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사랑을 따라 살았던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억하시고 그때에 합당한 보응의 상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행복, 진짜 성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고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쪽에서 정말 얄팍하게 지조 없이 흔들리며 살아도 별 문제 없고 잘 되는 것 같아도 그것이 결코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위기의 때, 어려움의 때에 더욱 하나님의 법 안에 굳게 서서 믿음의 삶을 쉽게 양보하지 말고 더욱 단호하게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견고한 진을 우리의 마음에 딱 치고 영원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향해서 시선을 고정하고 그렇게 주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합 왕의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면 그의 탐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떠났지만 그는 너무나 승승장구하며 의기양양하게 그렇게 지냈죠. 그런데 그렇게 지내던 아합 왕이 하루는 이 왕궁의 이 테라스를 거닐다가 아주 멋지고 정말 풍성하고 아름다운 포도밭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포도원의 주인은 나봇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아합 왕은 나봇에게 당신의 포도원이 내 왕궁에서 가까우니까 그 땅을 나한테 좀 팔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합니다. 나한테 팔면 현재 포도원보다 훨씬 좋은 그런 포도원으로 대토를 해주든지 아니면 그 값을 돈으로 넉넉하게 그렇게 보상해 주겠다는 통상적이고 합리적인 제안을 흥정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나봇은 아합 왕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거절한 이유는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께서 각 지파별로 가문별로 분배해 주셔서 대대로 물려받은 땅은 다른 지파에게 팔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법으로 정하셨기 때문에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내가 팔지 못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바알 종교로 넘어가는 시대에 나봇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던 사람이었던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아합 왕이 과연 이 나봇의 포도원이 정말 필요해서 정말 그 땅이 없어서는 안 될 땅이기 때문에 그 땅을 매입을 하려고 했던 것일까요? 한 나라의 왕이었던 아합은 사실 누구보다 좋은 땅을 누구보다 많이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많은 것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나봇의 포도원을 더 가지고 싶어 한 것이죠. 그렇게 한 것은 자신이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당장 내 눈에 좋아 보이면 어떻게든 그것을 소유하고 싶어 하는 탐욕의 사람인 것으로밖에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결국 탐욕에 찬 아합은 자기 부인 이세벨과 합작해서 나봇을 죽여버리고 그 땅을 차지해버립니다. 너무나 극악무도한 죄를 저지른 것이에요. 아합의 이 탐욕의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무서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나 주가 말한다. 네가 살인을 하고 또 재산을 빼앗기까지 하였느냐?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바로 그곳에서 그 개들이 네 피도 핥을 것이다. 내가 너에게 재앙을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너 아합 가문에 속한 남자는 종이든지 자유인이든지 씨도 남기지 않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없애버리겠다. 바알 종교를 온 나라에 퍼뜨리는 정말 전무후무한 죄악을 저지른 것도 모자라서 이번에는 살인죄, 강도죄까지 서슴지 않은 이 사악한 아합 왕에게 하나님께서 굉장히 구체적이고 두려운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심판의 예고를 들은 아합은 어떻게 하였을까요?
열왕기상 21장 27절에 보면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자, 여러분, 아합 왕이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회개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보아온 아합이었다면 하나님의 그런 경고도 무시해버리고 자기에게 이렇게 싫은 소리를 하고 심판의 이야기를 하는 엘리야를 오히려 핍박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런데 이제까지와는 달리 그가 금식하며 참회하며 아주 의외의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 이 아합이라는 사람이 완전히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에게 믿음도 있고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마음의 다른 한편에서는 인간적인 욕심, 또 세속적인 욕망, 이런 것을 또 놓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양쪽에 걸쳐져 있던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이 모습 속에서 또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합 왕의 그런 회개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28절을 보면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자, 하나님께서도 이 아합의 회개의 모습을 보시고 그 징계를 연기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의로우신 하나님은 이 아합이 우상 종교를 만연하게 만들고 탐욕과 살인의 죄를 짓고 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심판과 징계를 예고하시지만, 또 한편으로 그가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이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바꾸시고 징계를 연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합 왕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에 대한 심판을 분명히 경고하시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심판과 경고의 말씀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그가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시고 그가 그의 회개를 받아주시는 마음이 그 뒤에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경고하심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바라시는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로 인해 심판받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겸손히 돌이키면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합은 징계를 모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아합이 진정한 회개의 삶을 결단하면서 바알 종교를 몰아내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 정의롭게 나라를 다스렸다면 하나님의 징계는 결국 철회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이후 말씀을 읽어보면 아합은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다 날려버리고 다시 우상을 섬기고 다시 욕심을 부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아람과의 전쟁을 일으켰다가 거기에서 죽고 맙니다. 오늘 본문에 그의 비참한 최후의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따라서 생명과 구원의 기회를 받아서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도 아합의 죄와 같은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 그렇게 소중한 믿음의 가치를 세상의 물질과 성공과 바꿔버리고 적당히 믿음 생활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고 그렇게 살아갈 위험 속에서 우리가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이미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을 향해서 마음이 기울어지는 이러한 탐심의 유혹, 죄의 수렁으로 스며들게 만드는 유혹에서 우리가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섰다가도 어느새 다시 죄의 길로 향하는 어리석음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세상에 만연해 있는 죄악의 모습들, 우리들 가운데 행해지고 있는 믿음 없는 모습들에서 우리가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길로 가다가 불행한 최후로 떨어지지 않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죄의 타협에 넘어가지 않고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의 믿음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살아감으로 마침내 그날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의 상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